저는 오늘 팔당호반 둘레길 제2코스에 있는 정암산을 가려고 왔습니다. 오늘은 모처럼 정말 오랜만에 퇴근박이고요. 현재 시간은 4시 30분입니다. 여기서 약 정암산 정상까지는 2.4, 5km 되거든요. 이 팔당 호반 둘레길은 네 코스, 이게 4개 코스로 돼 있어요. 여기가 이제 강 따라 가는 길 1코스, 1코스 갔다 2코스로 이렇게 정암산을 넘어서 온 게 이제 2코스고요. 여기서 3코스 강 따라 가는 걸 여기서 이제 여기 국사봉으로 가는 길, 이거는 이제 4코스입니다. 그래서 보통 하루에 다 뛰려면 이렇게 돌아서 저 검천 1위로 해서 정암산으로 왔다가 여기 귀여 1위 마을회관까지, 여기는 이제 팔당 안개공원이거든요. 여기까지 왔다가 이렇게 3코스로 가서 호수를 보면서 갔다가 이렇게 4코스 이제 국사봉을 거쳐서 이렇게 과목고개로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오는 게 원점 회귀, 이렇게 하루 코스 할 수 있는 코스거든요. 저는 뭐 코스 다 뛸 건 아니고요. 이 코스만 갔다 올 겁니다. 여기를 온 이유는 밤에 두물머리 쪽, 그러니까 팔당호를 건너, 팔당호 건너편에 두물머리 야경이 이쁘다 그래서 나왔어요. 그럼 출발해 볼까요? 일몰이 지금 현재 4시 반 좀 넘었기 때문에 일몰이 일어나기 전에 도착을 해야 될 것 같아서 부지런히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초입에는 이 야자 매트가 깔려 있네요.
여기까지 오는 곳은 저는 차는 귀 1위 마을회관에다가 세워놓고 그 길을 따라 동네 안쪽으로 쭉 한 2, 300m 들어오면 오른쪽에 이정목이 잘 설치되어 있어요. 그걸 따라서 왼쪽으로 좌측해서 오면 아까 그 표지판이 나옵니다. 비닐하우스와 비닐하우스 사이로 들어오면 됩니다. 이렇게 들어오면 여기 딱 돌아서면 또 이런 이정목이 서 있고요. 팔당 호반 둘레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길로 쭉 올라가기만 하면 됩니다. 능선에 올라서니까 또 이정목이 되어 있습니다. 정암산 2.1km. 이거 이정표는 잘 되어 있는데요. 아유, 벌써 계단을 올라왔더니 숨이 차네. 여기 산이 낮다고 우습게 봐서는 안 될 것 같아요. 계속 계단 오르막입니다. 계속 오르막입니다. 이제 저기 팔당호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팔당호가 쭉 보이네요. 해가 이제 얼마 안 남아서 부지런히 가야 되겠습니다. 정상까지 1.4km 남았네요. 여기까지는 약 35분 소요됐습니다. 여기도 벤치가 있네요. 여기서 잠깐 쉬었다 가겠습니다. 여기 올라오는데도 급경사예요. 땀 한번 팍 쏟았습니다. 회사에서 출발할 때는 미세먼지가 많아가지고 야경을 보러 가는데 야경을 볼 수 있을까 걱정을 했는데 지금 바람이 꽤 불어요. 바람이 불어서 그런지 미세먼지가 많이 날아갔습니다. 오늘의 야경이 좋을 것 같습니다. 능선에 오니까 바람이 제법 강하게 불어요. 그래서 그런지 좀 손도 시리고 조금 춥습니다.
아, 이 계단만 올라가면 이제 정상이겠죠? 아, 정상 데크에 다 왔습니다. 1시간 10분 걸렸네요. 오, 데크 제법 넓은데요? 정암산 403m. 아, 여기 아주 이쁜 소나무 왕국가 서 있네요. 아, 멋지다. 인증샷을 찍어야 되겠죠? 자, 정암산 정상입니다. 아, 데크가 텐트 4동은 충분히 칠 수 있겠습니다. 오, 지금 난간도 위험하니까 이중으로 난간을 해놨네. 이중으로. 아, 근데 아쉽게도 이 일몰은 나무가 가리네요. 아, 팔당호가 이렇게 보이고요. 저게 두물머리입니다. 아, 저기 볼까요? 저기가 검단산, 예빈산, 예봉산, 저쪽에 운길산, 문안산, 그다음에 저 축령산, 서리산, 축령산이 보이네요. 야, 조망 끝내준다. 조망이 조금만 좋았으면 정말 일몰이 이쁠 뻔했는데 조금 아쉽네요. 그래도 뭐 여기 두물머리 팔당호가 보이는 게 너무 아름답습니다. 해가 졌습니다. 이제 사람도 올라올 것 같지도 않고 빨리 텐트 피칭을 먼저 해야 되겠습니다. 텐트 피칭을 마쳤습니다. 아, 아직도 여명이 남아있네요. 이제 두물머리에 불들이 들어왔습니다.
아, 멋지다. 야, 좋은데? 아, 여기는 데크가 틈이 아주 좁아요. 좁아서 오징어 팩이 안 들어가지고 애먹었습니다. 나사팩을 안 가져왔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아, 멋지다. 자, 배고파서 뭐 좀 먹어야 되겠습니다. 텐트 안에서 보는 야경입니다. 엄청 좋네요. 텐트가 이게 좋은 게 이렇게 창이 있어 가지고, 아, 야경 찍느라고 시간을 너무 많이 보냈어요. 시간이 너무 많이 됐습니다. 지금 8시가 넘었어요. 아, 배가 몹시 고픈데요. 뭐 좀 먹어야 되겠습니다. 오늘 가져온 음식은 오징어 데쳐 갖고 왔고요. 돼지고기 좀 볶아 왔습니다. 일단은 이것부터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데워지면 먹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바로 비빔밥, 이것도 가져왔습니다. 일단 배고프면 이거 좀 먹고요. 라면도 하나 가져왔으니까, 이거 근데 라면이 잘 안 끓여지더라고요. 무채도 가져왔습니다. 오징어 먹으려고 초고추장 가져왔고요. 일단 소주를 먼저 한잔 해야 되겠죠. 야, 이거 야경 보면서 이제 이런 신선 노름이 없습니다. 혼자 조용하니 너무 좋은데요.
여기는 와보니까 올라오는데 1시간 10분 정도 걸렸거든요. 퇴근박으로 서울에서 가까우니까, 퇴촌이니까 퇴근박으로 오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오는 길도 뭐 약간 오르막은 좀 있었습니다만은 올만했고요. 여기서 뭐 아침 일찍 철수하면 출근도 가능할 것 같아요. 사실은 제가 강원도 쪽에 눈이 온다 그래서 눈산행을 갈까 하다가 일요일 날 또 할 일도 있고 또 내일 오후부터도 할 일이 있고 그래서 가까운 데로 왔습니다. 뭐 사실 뭐 지난 겨울 눈 많이 왔었잖아요. 눈 많이 봤기 때문에 눈에 대한 미련은 없고요. 뭐 지난주까지만 해도 눈 산행 했으니까 혼자 또 여기는 주말이면 백패커들이 좀 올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퇴근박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없으니까 너무 좋은데요. 주말보다는 여기는 퇴근박으로 평일날 왔다 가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야경이 너무 좋습니다. 야, 이거 뭐 술맛 좋겠는데요. 이제는 따뜻해졌겠죠?
에이스 유희관을 상대로 홈런을 기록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한번 볼까요?
경기가 이 모든 게 좀 이 몬스터 쪽으로 쉽게 흘러가다가 마지막 순간에 굉장히
오징어도 데우려고 넣었어요, 여기다가. 먹어볼까? 따뜻해. 아까 물을 너무 적게 부어가지고 중간에 열이 안 났어요. 오징어도 데워졌을까? 오징어 덜 데워졌네. 놔두면 데워지겠지.
5점 차로 줄어듭니다. 타석에 들어와 있는 박재성 선수.
한 잔 더 해야 되겠습니다. 술이 얼마 안 남아서
잡을 수 없습니다.
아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거 먹고 배고프면 라면 하나 끓여 먹고 잘랍니다. 지금 시간이 8시 반이에요. 8시 반인데 저는 9시 반쯤으로 넷플릭스 좀 보다가 9시 반이나 10시쯤 잘랍니다.
세이프 판정이 나왔습니다.
내일 봬요. 야경 하면 더 보여드리게 잘게요. 아침은 커피에 이 빵 먹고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제 저녁에 정말 편하게 잤네요. 조용하더라고요. 이제 차 소리는 비행기 소리가 가끔 들렸고요. 근데 잠은 푹 잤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잤습니다. 커피는 이데아 커피입니다. 저는 이게 좋더라고요. 빵이 아니고요, 와플입니다. 와플. 보실래요? 와플을 가져왔어요. 커피 한잔 하고요. 아, 좋다. 현재 기온은 영하 6도예요. 손 시린데요. 일출이 시작됐습니다. 뭐 썩 이쁘진 않지만 그래도 일출을 보네요. 아니 다녀온 듯 깨끗이 정리하고 출발하겠습니다. 지금 시간 8시 20분입니다. 어제 저녁하고 새벽까지는 바람이 굉장히 세게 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아주 고요합니다. 바람 한 점 없습니다. 하산길 산행하기 너무 좋은 날인데요. 이제 조금만 가면 다 하산 완료합니다. 잠깐 쉬고 있는 중입니다. 하산 완료했습니다. 어제 올라가던 그 안내 지도판까지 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마을회관까지는 한 400m 남았습니다. 아, 어제 정암산 정말 좋았고요. 특히 야경이 정말 좋더라고요. 제가 여기서 잤잖아요. 바로 앞에가 두물머리잖아요. 이 야경이 또 차량들 지나가는 거 이렇게 너무 이쁘더라고요. 만약에 이게 또 물안개가 피어오른다 그러면 더 좋겠죠. 물안개 피어나는 그런 계절이 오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야경, 저녁에 야경 보고 새벽에 물안개를 보면 너무 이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건 올라가는 데는 1시간 20분 걸렸고요. 내려오는 데는 50분 걸렸습니다. 퇴근박으로 강추하고요. 또는 뭐 짜투리 시간이 있거나 할 때 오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또 다음 주에 또 다른 곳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